핫! 하나, 둘, 셋. 핫! 와! 와! 와, 또 해. 아야야, 아야, 우와! 우와! 나날라. 아, 개인전 한 번 더 해. 개인전 너무 아쉬웠어. 으아! 와, 와, 또 해. 잠깐만. 뭐야, 튕겨나. 어, 뭐야, 이거 밀. 아야, 아야, 아! 아, 개인전 한 번 더 해요. 개인전 너무 아쉬웠어. 한 번 더. 이 굳이 가진 자원. 하! 와! 아야라, 아야라, 네. 와! 쓰리, 투, 원. 와! 잠깐만, 좀 하겠어. 아, 개인전 한 번 더 해요. 개인전 너무 아쉬웠어. 와! 아, 뭐야? 어, 뭐지? 와우! 아, 그럼 개인전을 우리 가진 자원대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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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잠깐만. 그러니까 우, 우, 와우. 음, 어, 소리가 안 나는데. 잠깐만 조용하겠어. 아, 개인전 한 번 더 해요. 개인전 너무 아쉬웠어. 와, 뭐야, 이건 너무 짧잖아. 아, 개인전 한 번 더 하자. 개인전 너무 아쉬웠어. 음, 우와, 난다, 놀아. 오, 바로 여기서 한번 내려와서 지는 사람이 먼저 지는 건가?
어, 어, 뭔가가 날라다니는데? 어, 뭐야, 그거 밀려는. 어, 쳐! 됐다. 우와! 어, 잠깐, 와우! 음. 이분도 대단 중. 완, 완전 높이 내려갔는데? 와, 이 위치 정도는 된다. 어, 뭐야? 어, 아, 아, 나 이겼다. 아니, 아니, 나 점프대 꼈다고. 와, 정말 너무하네. 정말 너무한, 그걸 떠뿌리잖아. 그러면 벽으로 막혀있으면 너무 곤란한 상권이잖아. 어, 나는 이거 위에, 저거 위에 타고 싶다. 저기. 세 번, 세 층, 삼 층에 있는 거, 어, 사악한 거. 악마가 더, 덤으로 되어 있을 거잖아, 아무도. 음, 이번에는 경주를 해볼 정이었군. 와! 슝! 슝슝 잘 내려가구만. 나는 이제 앞자리에 타. 와! 아야야, 아야야, 와! 와, 날라다녀! 안 돼! 안 돼! 썰매가 날라다녀! 버그인가? 슈! 와! 와! 오, 아야야야, 우와! 위를 보니까 캐릭터 재설정이고, 어, 완전 버그인데? 자, 버, 이거 누르면은 버그네. 그러면은 이거 누르면 안 돼. 버그나. 또둥이들은 절대 이거, 절대 이 버튼을 누르면 안 된다면요. 또둥이들은 로블록스 하나요? 안 하나요? 쿠킹덤이나 로블록스나 게이머 중에 누가 제일 오, 오, 남, 사치마스. 와, 참만 뭐 하겠어. 아, 너 까지지 마. 와, 이거. 아유, 아유. 왜 얘기하면 저는 열다섯 살입니다. 눈이 되게 아프네요. 아무도 못했는데 친구가 한 명 왔더라고요. 그래서 눈 좀 쉬고야. 으아! 아, 아유, 우와! 어, 남자친구 소개하나요? 후! 으아! 나 남, 나 남자지? 후. 그러면은 안녕. 야, 성재야, 너 아홉 살이잖아. 아, 맞다, 그래. 그럴까 좀. 으아! 떨어지지 마. 알겠어. 으아! 성진아! 야, 성진아, 조용히 해. 아, 아, 징징이 카, 우와. 야, 성진아, 조용히 해. 아, 게스트를 하나 더 추가. 혼자서 여기에 오게 됐어요. 야호, 이제 썰매 타야지. 우와! 야, 웅진아, 조용히 해. 어, 으아! 근데 화면이, 어. 으아! 분해됐어. 그리고 성진이, 너 조용히 해. 어. 우와! 우와! 우!
하! 와! 지들끼리 아주 신나게 놀겠어. 와! 야, 웅진아, 조용히 해. 비명소리 내지 말고. 어, 어. 그리고 웅진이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밥을 먹고 있대? 으. 그리고 웅진이는 정말 비명소리 낸다니까. 웅진이 너는 비명소리를 내지 마라. 어, 어, 나무 부쉈어. 아! 아! 어, 아! 야, 성진아, 조용히 해. 야, 웅진이 너도 조용히 해. 아, 알았어. 그리고, 그리고 집중도 하고. 알았어. 안 돼, 썰매. 야, 웅진이야, 조용히 해. 야, 성진아, 너도 조용히 해. 알았어. 어차피 불가능. 와. 어, 아! 야, 성진아, 내가 조용히 하다고 그랬지. 나 아니야, 웅진이야. 웅진아, 내가 조용히 하랬지. 어. 그럼 내가 밥 먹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 오야, 웅진아, 우리 도윤이 밥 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 아! 야, 웅진아, 이러다 비명, 이러다 비명소리 내면 어떡해. 내가 승자가 되고 싶은데. 알았어. 웅진이 너는 못생겼다니까. 너도 못생겼냐? 와! 와! 야, 그렇게 빨리 오면 어떡해. 네 화면 봤는데. 야, 웅진이 니, 내 화면 봤냐? 어! 게스트 한 명 더 추가! 그러면은 여기 닉네임이 똑같으니까 이제 사칭 안 해도 되죠. 안녕하세요, 산준이요. 오늘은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도 사전 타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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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진아. 너는 매니저야. 아, 나 부르는 줄 알았잖아. 너 매, 내가 매니저냐? 어.
아, 그냥 매니 그냥 나도 게임 봐주면 안 돼? 음, 좀 하던지 말던지. 오케이. 와! 야, 상진아! 어, 어, 너네 밥 먹고 왔나? 내가 무슨 밥을 먹어. 그냥 잠수를 안 탔지. 그냥 밥을 안 먹어서 그냥 내가 안 사니겠지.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완전 그 병산에서 사나 보다. 아니지, 병산도 안 사니겠지. 뭐라는 거야? 근데 매니저는 왜 들어온 거야? 어, 아, 아, 우와! 아, 그럼 나 나갈게. 그럼 난 안 할게. 게스트 하나 더 추가해보자. 게스트 하나 더 추가! 안녕하세요. 제, 제, 저는 매니저 지사싱이에요. 야, 지사싱, 너는 매니저야? 게스트야? 게스트겠지, 약간. 매니저 같은데, 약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너 조용히 해. 조용히는 혼자보다는 네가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쾅! 와. 야, 상진아, 너 밥 먹을 시간 됐어. 아, 그러네. 나 밥 먹고 올게. 야, 옹진아, 너 또, 너 비빔면 나왔어. 아, 그냥 먹고 올게. 안녕. 너는 밥 안 먹어? 아! 그냥, 아니, 그냥, 그냥, 너나 너 시장 되어줘. 자, 이렇게 제 친구라고 놀아봤, 제 매니저하고 놀아봤는데요. 그렇게, 전, 그렇게, 상진이는 밥을 다 먹게 되었단다. 와! 상진은 너는 환호했어. 와! 마지막 타고. 와! 그러면, 뿅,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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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또 봐. 상하, 옹하, 도, 용하.